자, 웨스트필드 6탑 시작합니다. 자, 적팀에는 자, AR의 44, 엑셀시어, KB20T. 자, 눈에 띄는 강한 중전차들이 보입니다. 자, 한편 아군에는 KB1 중전차가 한 대 있고 나머지는 다 구축과 중형전차로 이루어져 있죠. 이런 픽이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요, 아군의 이거는 이 웨스트필드라는 맵은요, 중형전차가 대부분 다 아래에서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중형전차로 한 번에 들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적팀은 이쪽에서 그냥 시가지로 밀고 오는 방법이 있고, 네, 이건 조심해야 돼요.
전차 기동.
일단 저는 사이드라인에 있겠습니다. 여기 되게 빨리 밀 거예요. 빨리 밀 거기 때문에 이쪽 도와주러 가는 게 좋고요. 여기 아군은요, 네, 버틸 생각만 하세요. 리퍼님은요, 네, 그쪽 끝에 가가지고 KB1이 가능한 안 죽게 봐주기만 해주세요. 네. 네, 아군이 몇 대는 올라오거나 아니면 몇 대는 앞으로 가려고 할 텐데, 자, 그 기색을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는 아니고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시작 라인은. 시작 라인은 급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일단은 KB1이 여기로 가죠. 네, 더리퍼님 거기 대놓고 거기 있어도 될 것 같다. 거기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러면요, 시가지 이쪽 라인을 시작하자마자 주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아예 세도 돼요. 오히려 세야지 나스오론이 거기서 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끌어와요. KB1이 그렇게 거기까지 끄했다면 나도 더 뒤로 가야 되겠네. 여기까지 가야 되겠다. 천천히 봐요. 그러니까 아군이 딴 데 간다고 너무 민감해하면 안 돼요. 지금 이건 이 상황은.
젠장, 튕겼습니다.
튕겼어요.
맞췄습니다.
자, 한 대. 자, 220부터 잡았죠?
궤도 손
자, 자주포한테 안 맞아 살았어요. 자, 적을 끌어내기에 차라리 좋아요. 이런 거는 대놓고 라인을 주면서 꿰어낸 형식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는 소리예요. AR의 44는 저기 있으니까 제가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거예요. 자, 저격하기도 편하고요. 자, 저격 안쳐 중형 엘크. 자, 안 맞았어요. 400m이기 때문에 걸리진 않습니다. 아, 엘크를 놓친 건 좀 작지 않아요. 자, 비숍 안 맞아요. <laughs> 자, 비숍 잡았죠? 네, 비숍 초반에 잡은 건 나쁘지 않아요. 아리랑은 아직 들이대지 못하고 있죠? 아, 약간 하위까지 들이대도 될 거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아직이죠? 자, 이 전차 뭔가요? 엑셀시어죠? 자, 관통 실패.
관통 실패.
또 빗나갔어요. 왜 이렇게 잘 빗나가지?
젠장.
이거 좀 안 좋아요. 이 정도로 됐으면 이제 못 잡아요, 더 이상. 얘 잡는 건 포기해야 돼요. 얘 잡는 거 포기하고 밑에 이 친구 있죠? 이 친구 잡는 게 훨씬 나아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예 라인을 포기하는 게 나아요. 자, 잡았고요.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자, ARL은 좀처럼 승부를 보려고 하지 않고 일단 라인을 지키는데 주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다시 뒤로 뺍시다. 자, 엑셀시어 잡았죠? 어? 그러면 여기 지금 비었겠네? 자, 울버린 비었죠? 오케이. 울버린 죽었으니까 난 일단 빼죠. 먼저 들이대기엔 좀 위험하다, 아직. 아직은 좀 위험해요. 일단 숨어있어요. 동향을 좀 더 확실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너무 이쪽으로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자, 더리퍼님 나와요. 더리퍼님 이제 더 이상 거기 있을 필요 없어요. T40이 잠깐만요. 이거 아직 게임이 몰라요. 전혀 유리한 게임이 아니에요. 지금 보고 있으니까. 자, 저 엘크는 꾸준하게도 안 맞습니다. 내가 뒤로 가야 될 수도 있어요. 더리퍼님 일단 위치 지키세요. 그냥 위치 지키세요. 위치 지키는 게 낫겠다. 지금 저희한테 공격권 없어요. 여기 전멸당하면 내가 여기 가야 되니까. 이거 공격권이 없어요. 지금 우리한테. 내가 보기엔 그래요. 적어도. 자, 잡았죠?
적 파괴 확인.
아, 몰라요. 아직 게임이 애매합니다. 지금 저기 좀 대놓고 수비를 하는 모드가 됐어요. 지금 상황 보니까. 간을 보려고 지금 먼저, 네, 이쪽에 끝에 있는 친우부터 가고 있는데, 이거를 스팟을 해주면서 가느냐 안 해주면서 가느냐, 이 차이는 있어요. 네, 이거 아직 내가 스팟 됐다는 소리는 아니거든요. 사호가 다시 스팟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위치상? 이거 내가 나가는 건 좀 위험해요. 내가 나가는 건 위험해. 저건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까지 가면 뺄 수가 없을지도 몰라요.
자, 302M 발견했죠? 오케이. 자, 쟤 발견했으면 알렉토 죽이러 갑시다. 알렉토 죽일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알렉토 잡았어요. 자, 내려가요. 위치 들켰을 겁니다. 자, 표도르님이 잡아줍니다. 자, 이러면 뒤로 갈 필요도 없죠. 네, 약간 전진하면서 움직여줘도 돼요. 자, 아리랑 완전히 빠졌죠, 밑으로. 자, 더리포님 앞으로 와요. 더리포님 가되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S35C 아직 그쪽에 있을 가능성 높으니까 그쪽으로 가세요. 네, 어차피 한번 내려간 아리랑은 지원 못해요. 35C부터 확실히 잡읍시다.
표적 확인. 시원하게 뚫었다.
자, 빼요. 자, 빼요.
적이 사라졌습니다.
오케이, 그죠? 자주포들이 쏘기 때문에 이거는 지속 스팟 피해야 돼요. 오케이. 위험해요. 난 빼겠습니다. 일단 천천히 잡아요. 네. M사가 잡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자, 저는 끝라인으로 가겠습니다. 자, 신중하게 잡아줘야 돼요. 자, ARL은 저쪽에 있습니다. 저는 위쪽 올라가고요. 자, 포위로 잡으세요. 네, 바로 빼고요. 네, 자주포 두 방 더 올 거예요. 네, 확실히 지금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던 대로 호시조라 인장님이 가장 여기에서, 네, 적팀 중에서 가장 실력자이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이제 아군이 저쪽에 대놓고 스팟이 되어주니까 적은 그에 대비한 곳에 픽을 짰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만큼 저격 위치를 준비하다가 이제 쏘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괜찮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턱 진 곳에서 이제 가만히 있을 전차들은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시야도 내가 더 좋아요. 무엇보다. 여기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그죠?
발포 성공.
자, 불태우고요.
전차에 맞췄습니다.
자, 맞춰요. 자, 갑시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잡았어요.
파괴 확인.
자, 호시도라님 짱님 잡을 거요. 자, 숨어요, 이제. 이거는 좀 약간 완벽한 승리인데요? 네, 완벽하게 약간 덕을 봤어요, 이번 게임은. 자, 험에 잡았고요. 자, 13F3. 자, 마무리 지어줘야죠. 자, 13F3님이 M사를 잡습니다. 자, 재장전까지 시간이 걸리터 계도할게요. 네, 이번 판은 제가 생각해도 참 잘했어요.
사격 준비 완료. 제대로 맞췄습니다. 표적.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 야, 이번 판은 내용 정말 좋았네요. 야, 내가 생각해도 참 잘했다, 이번 판은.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2등급에다가 능력자. 자, 이번 판은 그래도 적팀이 워낙 좀 대비를 하면서 움직여가지고, 한 가닥 잘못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고생했어요.